1부터 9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수를 일렬로 나열하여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때 그중 각 자리의 수의 곱이 10의 배수인 자연수의 개수를 고르세요. 일단 다 써놓는 거예요. 1, 2, 3, 4, 5, 6, 7, 8, 9의 숫자를 활용을 하는데 각 자리의 수의 곱이 10의 배수여야 되니까 일단 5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짝수들이 있어야 되겠죠. 짝수. 2를 포함하고 있는 짝수. 그러면 먼저 5를 우리는 먼저 고른 거예요. 그리고 이 나머지 두 자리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짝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 경우의 수를 한번 우리가 세볼게요. 적어도 하나가 짝수이려면 5를 제외한 8개 자연수 중에서 두 가지를 뽑는데 이때 모두 홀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 홀수 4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거니까 4C2가 되겠죠. 이때 경우의 수가 22가 나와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5를 뽑았고 그리고 적어도 하나가 짝수인 경우의 수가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거가 이제 세 자릿수로 배열을 해야 되니까 곱하기 3팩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22 곱하기 3팩을 하니까 답은 132입니다.